나는 알고 있어요. 그 추억.
안녕하세요. 헤븐입니다. 우주대스타 임재범 보유국의 임재범 일 호 방송국 헤븐라디오. 오늘은 글로벌 프로젝트로 해외 임빠 인터뷰 두 편을 준비했습니다. 주인공은 온두라스 임빠 카알라 루비오와 파나마 임빠 다이아니입니다. 두 분과는 메일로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라디오를 위해 음성 녹음 파일을 요청드렸는데 감사하게도 두 분 모두 녹음 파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라디오가 모쪼록 그 두 분과 해외 임빠분들에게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스페인어 번역은 구글 신이 해주셨으므로 오역이 있다면 그 모든 책임은 구글 신에게 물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업왕, 유튜브, 넷플릭스 사랑합니다. 계속 열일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그런 대로 살아온 그 세월 속에
온두라스 임빠 카알라 루비오.
Buen día, Heaven Radio, un placer. Eh, mi nombre es Carla María Rubio Lara.
저는 온두라스에 살고 있는 의사 카알라 루비오입니다. 이 년 전 코로나로 인해 의사로서 힘들었던 시기에 한국 음악을 찾아 듣기 시작했고 유튜브에서 임재범님의 노래를 추천해 주어서 듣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해바라기와 줄리를 좋아합니다.
Dos de las canciones que más me gustan es Julie, que la sacó en el año de mil novecientos noventa y uno.
저는 그의 노래가 락으로부터 로맨틱 팝까지 아우르는 것이 좋았습니다. 유튜브와 스포티파이에서 매일 그의 음악을 듣는 것이 즐겁습니다. 그러다 그가 갑자기 넷플릭스에 나타나셨어요.
Y eh, en Netflix vi una, un documental que se llama Take One.
테이크 원 다큐를 보았고 그에게 더욱더 빠져들게 되었답니다. 나는 그분이 세계 최고가 되기를, 계속해서 성공하시기를, 그분이 행복을 찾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온두라스에 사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중앙 아메리카는 한국에서 너무나 멀군요.
Desde Honduras, un abrazo y un saludo cordial de Carla. Adiós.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파나마 임빠 다이아니.
Hola, soy Diani, vivo en Panamá, República de Panamá.
저는 파나마에 살고 있는 다이아니입니다. 저는 칠 년 전에 유튜브를 통해 임재범님을 알게 됐고 그 후 쭉 그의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훌륭하고 그분의 곡 해석은 신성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의 모든 노래를 좋아합니다. 언어를 모르지만 아름다운 선율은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스페인어로 번역된 곡들, 그대는 어디에, 고해, 그 사람 그 사람, 낙인의 아름다운 가사도 좋아합니다. 저는 그분의 목소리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존경합니다.
Que lo admiro, que lo respeto, que es un artista maravilloso.
바람이 있다면 우리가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그분과 전화로 통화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 꿈입니다.
Hasta pronto, saludos y un abrazo.
어찌 너를 잊을까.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내가 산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하루가 일 년처럼 길구나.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